인터뷰인 시간입니다. 오늘은 재선에 성공한 박상돈 천안시장을 만나보겠습니다. 박상돈 시장은 시민 각계각층의 목소리를 듣고 다양한 소통을 통해 시민이 원하는 조화로운 천안을 만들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김선욱 기자입니다.
박상돈 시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김 국장님. 네네.
이렇게 선거에 당선이 되셔서 축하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시민들이 많은 기대를 하고 있으니까 좋은 시정 펼쳐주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영광입니다. 네.
이렇게 당선되셨으니까 당선 소감 간략히 한 말씀 해주시죠.
네. 네, 아유, 지난 2년 전에 우리 천안 시민분들이 배려로 제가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었는데요.
네.
지난 2년 동안 함께 열심히 일한 결과를 이번 선거를 통해서 재평가받는 그런 기회가 아니었나 생각을 합니다.
네.
믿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그렇다고 하면 이번 선거는 지난 선거와 비교했을 때 뭐가 좀 다른 점이 있었나요?
네. 네, 그렇습니다. 2년 전에는 전임 시장의 유고로 인해서 갑작스럽게 마련된 선거 아니었습니까?
네네.
4.15 총선하고 같이 선거를 치렀는데, 이번 선거는 이제 그동안 2년 동안 제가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했던 시정 성과를 평가받는 그런 선거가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이 돼요. 그래서 저를 신뢰하시고 믿어주셔서 너무 저도 감동스럽게 생각을 하고 꼭 보답을 드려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예. 네. 아마 그 보답은 그 시민들의 행복한 우리 천안을 만들 수 있는 그 역할을 해주시는 것이 보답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네, 그렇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또 하나는 이번 선거 기간 동안에 많은 시민들을 만나셨을 거 아니에요.
네, 네,
시민들이 우리 시장님께 바라는 바람이랄지 어떤 기대하는 게 많았을 텐데 어떤 이야기를 주로 하시던가요?
네, 네. 사실은 다양한 의견들이 개진이 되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50대 이상 세대는 좀 안정감 있게 천안이 성장하고 발전했으면 좋겠다 이런 요구가 있는가 하면, 젊은 세대는 어떤 SOC라든지 이런 가시적인 성장보다는 삶의 질에 좀 더 신경을 써줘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측면, 또 환경 같은 거에도 신경을 써달라 하는 요구도 있고, 그래서 사실은 이걸 어떻게 보면 한마디로 정의하기는 어렵지만은 이 모든 것을 계층별로 또 연령대별로 또 지역별로 이렇게 나누어서 가장 공통 분모를 찾아내는 것이 그게 일종의 행정 노하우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고, 그렇게 해서 각계각층을 그래도 만족시킬 수 있는 그런 도시 관리 또 도시 경영과 성장이 될 수 있도록 앞으로 힘쓰겠습니다.
아, 네네. 네, 네, 네. 예. 네. 예. 네. 또 방금 말씀하신 그런 것들을 이루기 위해서는 시민과의 다양한 소통이 중요하거든요.
예, 예,
그래서 앞으로 시민과의 소통 어떻게 해나가실 계획인가요?
그렇습니다. 예. 네, 사실은 제가 지난 2년 동안 큰 축으로 따지면 저 개인적으로는 페이스북을 비롯해서 그 SNS로 그 시민 여론을 수렴하고 또 소통하고 이러는 창구로 만들었지만 공식적으로는 제가 하나는 열린시장실, 일주일에 한 번 그 열린시장실이라는 거를 그 통해서 오래된 민원, 아주 장기 숙원이 되다시피 한 그런 민원들을 처리하는 창구로 활용했고, 또 하나는 이제 그 젊은 세대가 주로 이 유튜브나 그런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것들을 활용하기 때문에 제가 돈워리라는 창구를 통해서 그것도 일주일에 한 번 시민들과 직접 소통하는 기회를 가졌었어요.
네네. 네. 네. 네네. 예, 알고 있습니다. 네네. 예. 예, 예.
그래서 이제는 그런 거는 기본적으로 계속 유지하려고 그래요. 그걸 유지하면서 동시에 그룹별로 우리 사회는 그렇게 개인의 집합이 아니고 개인의 집합뿐만 아니라 또 계층별로도 그룹핑 되어 있는 그 집단적 요구가 있게 마련이거든요.
예. 네네.
그래서 그런 분들이 요구까지도 수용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민원을 수렴하고 또 제가 응답할 수 있는 그런 소통 체계를 마련하려고 합니다.
네네. 네. 방금 말씀하셨듯이 기존에 해왔던 부분을 이제 더 좀 체계화하고 고도화해서 시민들과 많은 소통을 하겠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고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선거 후에 지금은 그 선거 공약을 좀 집대성해서 어떤 사업의 중요성을 이제 여러 가지 계획을 짜면서 현재 이제 선거 공약 실천 계획을 좀 수립을 하고 있잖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지금 가장 중점적으로 시장님께서 두고 있는 부분은 어떤 부분일까요?
그렇습니다. 저희가 이제 한마디로 정의를 하면 삶의 질에 포인트를 두려고 생각을 해요.
네.
그러니까 우리 천안은 인구가 100만에는 미치지 못하지만 그러나 수도권에 최근접되어 있는 지방도시로서 인구가 70만에 육박하지 않습니까?
네네.
그러니까 사실 기대 수준이나 이런 거는 서울 시민과 거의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포커스를 두고 우리가 그 행정의 질을 높여야 되는데 어떤 식으로 높여야 되느냐, 그거는 제가 먹고 사는 문제는 이미 어느 정도는 해결되어 가고 있다고 전제한다면 삶의 질이 중요한 것 같다.
네. 네네.
말하자면 복지 수요에 얼만큼 적응해서 이렇게 응답할 수 있냐가 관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앞으로 그 삶의 질에 포인트를 두어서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참 우리 지역 내에서도 우리 스스로가 아, 이만하면 참 좋은 도시구나, 살기 좋은 곳이다, 이런 자부심이 있어야 외지 사람들이 관광도 오고 그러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네. 네. 그럼요. 맞습니다. 네.
우리가 불만인데 어떻게 외지 사람들을 끌어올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조화를 이루는 천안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려고 합니다.
네, 네. 네. 아, 그만큼 또 행정은 되게 연속성적인 부분이 되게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네.
아, 지난 박상돈 1기에서 2기 연속성을 계속 가지고 있는데, 아, 특별히 우리 시민들께 어떤 비전을 좀 제시해 주셨으면 하는데, 어떤 비전을 제시해 주고 싶으신가요?
아, 네. 그동안은 우리 많은 분들이 하늘 아래 가장 편안한 도시가 그 천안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지만, 그렇게 또 말해오고 그렇게 생각들을 하셨지만, 저는 천안이 편안해야, 천안이 살기 좋아야 우리 주변, 즉 나라가 평안해진다, 이런 말씀으로 저는 천안이 정말 살기 좋은 고장으로 만드는 게 대한민국을 좋게 만드는, 바로 우리 밑에는 그 세종시가 그 하나의 행정수도로 자리 잡았잖아요.
예. 네. 예. 네. 예. 네, 네.
그리고 조금 더 밑에 가면 계룡시에 3군사령부가 있는 거 아닙니까?
네. 예, 그럼요.
그 다음에 평택에 미군사령부가 있고 오산에 미 공군사령부가 있잖아요.
네. 그 중심에 우리 천안이 있군요.
중심에 천안이 있거든요.
아, 네, 네.
그러니까 천안이 평안해지고 살기 좋은 도시 돼야 이 대한민국이 통일도 되고 아주 살기 좋은 나라가 된다. 이런 신념이 필요하다.
알겠습니다. 네. 아, 우리 시장님께서 방금 말씀하셨듯이 우리 천안이 세계의 중심, 그 세계의 중심이 될 수 있도록 많은 이제 자긍심을 심어주셨는데, 그렇다고 하면 우리 시민들께 또 당부하고 싶은 말씀이 좀 있으실 것 같아요.
예, 예, 네, 네, 네. 네, 우리 천안 시민은 저는 정말 지혜롭고 그 아주 이 근면한 그런 시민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정말 기대 욕구가 그 많아도 그걸 절제도 하실 줄 알고 늘 자제하면서 또 내실 있게 우리 천안이라는 도시를 성장시켰을 뿐만 아니라 개인적으로도 아주 훌륭하게 이렇게 그 성장을 추구해 온 훌륭한 시민들이시기 때문에 앞으로 저도 그런 시민들의 그런 기본 자세를 존중하면서 경외심을 가지고 함께 갈 수 있도록 저도 노력할 테니 우리 시민들께서도 저와 함께 우리 천안의 그 성숙한 성장을 위해서 함께 해주실 것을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예. 네. 네.
네.
지금 시장님 말씀 들어보니까 시정은 함께 하는 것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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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박상돈 시장이 열심히 끌고 나가고 시민들이 열심히 받쳐주고 서로 소통하면서 우리 천안이 정말 세계의 중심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서로가 노력했으면 좋겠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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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앞으로도 그런 결과 기대하면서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